엄성 키워드 심리검사 제1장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 155번 심리검사 실시 활용 시 유의사항. 1. 자신이 훈련받는 심리검사를 사용해야 하며 검사 사용의 자격요건 및 해석에 관한 지침을 분명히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의 심리검사 실시 활용 시 유의사항 두 번째, 심리검사는 꼭 필요한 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해야 하며 학생이 심리검사를 받고 싶은 마음이 없거나 동의하지 않으면 실시하지 않는다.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 심리검사 실시 활용 시 유의사항 세 번째, 피검사에게 심리검사 결과의 수치만을 알리거나 본인의 동의 없이 제3자에게 알리는 등 검사 결과를 잘못 제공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 중에 심리검사 실시 활용 시 유의사항 네 번째, 심리검사 결과와 학생에 대한 평소 관찰 결과 사이에 불일치가 있을 때 다른 자료나 정보를 더 수집한다. 이것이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 중에 심리검사 실시 활용 시 유의사항 네 가지. 자신이 훈련받은 심리검사를 사용해야 하며 심리검사는 꼭 필요한 학생에게 하고 동의하지 않으면 실시하지 않고 피검사에게 심리검사의 결과 수치만을 알리거나 동의 없이 제3자에게 알리면 안 되고 심리검사 결과 평소 관찰이랑 불일치했을 때는 다른 정보를 더 수집한다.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의 156번 객관적 검사는 첫째, 과제의 구조와 채점 방식의 표준화, 해석 기준이 제시된 검사. 이것이 객관적 검사의 첫 번째. 객관적 검사의 장점은 검사 실시와 해석이 간편하다. 검사의 신뢰도 및 타당도가 검증되어야 한다. 검증되어 있다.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 중에 156번 객관적 검사의 단점은 방어가 가능하다. 무의식적 자료를 찾아낼 수 없다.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표출되기 쉽다. 이것이 심리검사 및 이해 및 구분 중에 객관적 검사. Definition은 첫 번째 거, 과제의 구조와 채점 방식의 표준화, 해석 기준이 제시된 검사이다. 심리검사 이해 및 구분 157번 투사적 검사는 첫 번째, 정답이 없어서 생각나는 대로 표현하므로 개인의 독특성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비구조화된 검사이다. 투사적 검사의 장점은 독창적인 반응 유출, 방어가 불가능하고 무의식적 자료를 도출한다. 투사적 검사의 단점은 신뢰도와 타당도가 객관적으로 검증되기 어렵다. 그리고 해석이 어렵다. 투사적 검사의 definition은 정답이 없어서 생각나는 대로 표현함으로 개인의 독특성을 최대로 이끌어낼 수 있는 비구조화된 검사. 심리검사 두 번째 제2장 검사 도구의 조건 158번 신뢰도.
신뢰도 첫 번째, 검사 결과의 일관성. 신뢰도의 종류에는 검사, 재검사 신뢰도, 한 개인의 평가 도구 혹은 검사를 같은 집단에서 두 번 실시해서 그 전후의 결과에서 얻은 점수를 기초해서 하는 상관계수로 하는 산출 방법. 이게 검사, 재검도 신뢰도. 신뢰도의 종류 두 번째, 문항 내적 합치도는 검사의 모든 문항 간의 내적 상관 평균으로 얻어진다. 이것이 문항 내적 합치도. 검사 도구의 조건 신뢰도에서 신뢰도의 종류 중에 세 번째, 동형검사의 신뢰도는 미리 두 개의 동형검사를 제작하고 그것을 같은 피험자에게 실시하여 두 동형검사에서 얻은 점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산출하는 방법. 이게 동형검사 신뢰도. 신뢰도 종류 네 번째, 반분 신뢰도는 한 개의 평가 도구 혹은 검사를 한 피험자 집단에서 실시한 다음 그것을 적절한 방법에 의해 두 부분의 점수로 분할하고 이 분할된 두 부분을 독립된 검사로 생각해서 그 사이의 상관을 계산하는 방법. 이게 반분 신뢰도. 심리검사의 검사 도구 조건 신뢰도는 검사 결과 일관성을 말하는데 검사 재검도, 문항 내적 합치도, 동형검사, 반분 신뢰도가 있다. 심리검사 검사 도구의 조건 159번 타당도는 원래 측정하려고 하는 것을 충실하게 측정하는 정도. 이것이 타당도의 definition. 타당도의 종류에는 내용 타당도, 준거 타당도, 구인 타당도, 처치 타당도, 안면 타당도가 있는데 내용 타당도는 검사의 각 문항이 검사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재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 이것이 내용 타당도. 준거 타당도는 공인 타당도랑 예언 타당도로 나눌 수 있다. 준거 타당도란 검사 점수와 어떤 준거 점수와의 상관에 의하여 검사의 타당도를 검증하는 방법인데 공인 타당도는 해당 검사 점수와 그 점수 이외에 현재의 다른 어떤 준거 점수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하는 것. 이것이 공인 타당도고 준거 타당도 안에 예언 타당도는 검사 결과가 피검자의 미래의 행동이나 특성을 어느 정도 정확하고 완전하게 예언하느냐에 따라 예언율에 의해 표시되는 타당도. 이것이 예언 타당도. 구인 타당도는 조작적으로 정해지지 않은 인간의 심리적 특성이나 성질을 구인으로 분석하고 조작적 정의를 부여한 후 검사 점수가 이러한 심리적 구인으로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는 방법. 이것이 구인 타당도이다. 구인 타당도에는 수렴 타당도와 판별 타당도로 또 나뉘는데 수렴 타당도는 검사들이 유사한 특성을 측정하는 다른 검사나 평가 방법과 상관이 있는가를 검증하는 타당도. 이것이 수렴 타당도, 구인 타당도 안에 수렴 타당도.
판별 타당도는 한 검사가 다른 특성을 측정하는 다른 검사와의 상관을 보이지 않는 것을 검증하는 타당도로 이것을 판별 타당도라고 하고 구인 타당도 안에 수렴 타당도와 판별 타당도가 있다. 처치 타당도는 검사 결과가 처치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냐에 대한 타당도. 안면 타당도는 검사가 측정하려고 계약한 바를 재고 있다고 보이는 정도이며 피검자의 시각을 반영한 것이다. 이것이 심리검사의 타당도의 타당도 종류 중에 내용 타당도, 준거 타당도, 구인 타당도, 처치 타당도, 안면 타당도가 있는데 준거 타당도는 구인 예언 타당도로 또 나뉘고 구인 타당도는 수렴, 판별 타당도로 또 나뉩니다. 심리검사 제3장 지능검사, 웩슬러 지능검사 160번. 지능의 분리는 IQ랑 분류로 나뉘는데 IQ가 130 이상인 사람을 최우수, 120에서 129를 우수, 110에서 119를 평균상, 90에서 109를 평균, 80에서 89를 평균 하, 70에서 79를 경계선, 69 이하를 매우 낮다고 평가한다. 그거를 지능 분류라고 한다. 심리검사, 지능검사 161번 웩슬러의 지표별 소검사. 지표는 언지작처, 언어이해, 지각추론, 작업기억, 처리속도로 나뉜다. 여기에서 언어이해의 소검사는 공통성, 어휘, 이해, 상식 단어추리. 상식 단어추리는 가로. 지각추론은 토막, 공통 그림 찾기, 행렬추리, 그리고 가로는 빠진 곳 찾기. 작업기억은 숫자, 순차 연결, 가로는 산수. 처리 속도는 기호 쓰기, 동형 찾기, 가로는 선택. 웩슬러 지능 검사의 지표별 소척도, 지표는 언지작처, 언어이해, 지각추론, 작업기억, 처리속도고, 소검사는 언어이해는 공어이, 지각추론은 토공행, 작업기억은 숫자, 순산, 처리속도는 기동선. 심리검사, 지능검사의 162번 지표별 측정은 언어 이해는 언어적 개념 형성, 언어적 추론과 이해, 환경으로부터 획득한 지식, 언어적 자극에 대한 주의력을 측정한다. 심리검사, 지능검사 중에 지표별 측정, 지각추론은 지각적 추론, 유동적 추론, 공간 처리, 시각, 운동 통합, 세부에 대한 주의력 측정. 이것이 지각추론. 심리검사, 지능검사 중에 지표별 측정의 작업기억은 일시적으로 정보를 유지하고 이것을 조작하여 결과를 산출해내는 것을 요구하는 작업기억 능력을 측정한다. 이것이 작업기억. 심리검사, 지능검사, 지표별 측정에서 처리 속도는 간단한 시각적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살펴보고 배열하고 구별하는 능력을 측정한다. 이것이 처리 속도. 심리검사, 지능검사 중에 163번째 웩슬러의 지수별 소검사는 지수는 언지작처, 언어이해, 지각추론, 작업기억, 처리속도. 소검사는 공통성, 어휘, 상식하고 이해. 지각추론은 토행퍼, 빠진 것 찾기, 무게비교. 작업기억은 숫자, 산수, 순서화. 처리속도는 동형찾기, 기호쓰기, 지우개. 이것이 지수별 소검사. 심리검사, 지능검사 중에 지능분류, 지표별 소검사, 지표별 측정, 지수별 소검사. 지수별 소검사, 지수는 언지작전대, 소검사가 공어, 공어상 2. 지각추론이 토행퍼, 빠무. 작업기억이 산순서화. 처리속도는 동기지. 심리검사 MMPI 164번 타당도 척도는 물음표 척도, 무응답. 응답하지 않은 문항이나 네, 아니오로 모두 답한 문항들의 총합. 부인, 무선 반응의 비일관성. 검사 문항에 대해 무분별하게 응답하는 경향을 측정하는 것. 트린, 고정반응 비일관성. 무분별하게 예 혹은 아니오로 답한 경향을 측정하는 것. F는 비전형. 이 척도가 점수가 높은 것은 피검자가 흔히 그렇게 응답하지 않는 방향으로 반응한 경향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F1은 전반부 비전형 양상을 측정하는 거고 F2는 후반부의 비전형 양상을 측정한다. L은 부인. 피검자가 방어적인 마음으로 검사에 응했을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고안된 척도. K는 교정 척도인데 L, 부인하는 척도를 보완하여 검사 문항에 방어적으로 응답하는 영향을 측정하고 이러한 방어적 태도가 임상 척도의 점수에 미치는 영향을 교정하기 위해 개발됐다. 이것이 타당도 척도, 물음표, 무선반응, 고정반응, 비전형, 부인, 교정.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는 HS 건강염려증, 신체적 증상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염려, 자기중심적이고 미성숙하고 수동공격적인 태도를 갖고 심리상태에 대한 통찰이 부족하다. 두 번째 척도 D는 우울증, 우울 증상이 측정하는 것이고 슬픔, 사기저하, 미래에 대한 비관적인 생각, 무기력 및 절망감 등을 말한다. 대인관계에 소극적으로 회피적이다. 우울의 원인을 확인해야 한다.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 세 번째 HY 히스테리는 현실적인 갈등, 어려움을 회피하는 방법으로 부인을 사용하는 정도, 문제의 원인이나 자신의 심리적인 상태에 대해 통찰이 부족하고 억압과 부인 등 방어기제를 자주 사용한다. 이것이 세 번째 3번 척도인 히스테리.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 중에 네 번째 PD 반사회성은 공격성의 정도, 가정, 권위적 대상에 대한 불만, 자신 및 사회의 괴리, 권태 등. 척도 상승은 사회적 가치를 내면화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권위적 대상이 저항적이며 참을성이 부족하고 충동적이다. 자신의 문제 행동에 대한 통찰이 부족하고 변화에 대한 동기가 낮다. 이것이 네 번째 척도 PD 반사회성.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의 5번 MF는 남성성과 여성성을 나타나는데 흥미 형태의 남성 특성과 여성 특성을 측정한다. 임상적 정보를 제공하기보다는 다른 척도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을 강화 또는 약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의 여섯 번째 PA. PA는 편집증이다. 편집증은 대인관계의 예민성, 피해의식, 막연한 의심, 경직된 사고, 관계망상 등 특징에 평가한다. 방어기제는 투사 합리화를 주로 사용한다. 이것이 여섯 번째 PA 편집증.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 7번 PT 강박증은 강박적인 행동에 자기비판, 자신감 저하, 주의 집중 곤란, 우유부담 및 죄책감 등을 측정한다. 만성적 불안을 측정하고 정서적 고통감 척도 2번 치료와 변화에 대한 동기가 높을 수 있다. 이것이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의 일곱 번째 강박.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의 여덟 번째 SC 조현병은 정신적인 혼란 측정. 척도 8번의 상승은 대인관계에 회피적이며 현실 검증력이 저하되고 주의 집중력에 의해 어려움이 있고 사회적인 고립이 있다. 이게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 여덟 번째 조현병. 심리검사 MMPI의 임상척도 아홉 번째는 MA 경조증인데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측정하는 정도이다. 다른 척도가 시사하는 행동이나 문제를 활성화하는 역할을 한다. 이것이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의 아홉 번째 경조증. 심리검사 MMPI 임상척도의 0번 척도는 SI, 내향성과 외향성을 측정한다. 사회적 접촉의 깊이, 대인관계의 깊이, 비사회성 등 인성 요인이다. 척도 0번이 상승되면 내향적, 소극적이고 주위 평판에 민감하고 대인관계 기술이 부족하다.
심리검사 MMPI 166번째 임상의미 기준은 임상척도는 65점 이상이 됐을 때 해석하고 내용척도도 65점 이상, 보충척도는 65점 이상일 때 해석한다. 성격 병리 5인 척도는 65점 이상을 해석한다. MMPI 심리검사 167번 코드 타입의 해석 시 주의점. 주의점 첫 번째는 코드 타입의 네 척도의 순서는 몇 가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큰 의미가 없다. MMPI 코드 타입 해석 시 유의점 두 번째는 정의된 코드 타입만을 해석한다. MMPI 심리검사 MMPI 코드 타입 해석 시 세 번째, 척도 5번은 척도 0번은 전통적으로 코드 타입 고려에서 제외된다. 5번은 남성성 여성성이고 0번은 내향성이나 외향성. 심리검사 MMPI 코드 타입 해석 시 유의점 네 번째는 해석은 코드 타입 내 척도들의 T점수가 65 이상일 때만 할 것을 권고한다. 심리검사 제5장 투사검사 168번 HTP 해석 시 유의사항. 그림검사 해석 시에는 구조화 요소와 내용적 요소 두 가지 측면을 모두 고려해야 하며 한 개의 thinking만을 해석의 결정적인 증거로 삼아서는 안 된다. 심리검사, 투사검사, HTP 해석 유의사항 두 번째, 이 검사가 피검자에 대한 많은 함축적인 정보를 주기는 하지만 여기서 결과만을 가지고 지나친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 용지를 회전하는 거는 부정성이고 반항성이다. 용지를 돌려서 하는 거. 심리검사, 투사검사의 169번 로샤 검사의 실시 방법은 첫 번째 자유연상 단계, 질문 단계, 질문 단계, 한계 음미 단계 세 가지로 나뉜다. 자유연상 단계, 질문 단계, 한계 음미 단계. 로샤 검사 실시 방법의 자유연상 단계와 질문 단계에서 질문 단계는 반응의 위치, 반응 결정인, 반응 내용, 채점이다. 질문 단계, 반응 위치, 반응 결정인, 반응 내용, 채점. 하고 한계 음미. 자유연상 단계, 질문 단계, 한계 음미 단계. 자질한. 로샤 검사 실시 방법, 자질한. 질에는 반응 위치, 결정 내용. 79번 아니, 심리검사, 로샤 검사 실시의 2번 결정인은 피검사자가 반응 내용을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친 반점의 특징적인 요인들, 형태, 운동, 유채색, 무채색, 음영, 형태 차원, 쌍반응과 반응, 반사 반응.
BGT의 실시 방법. 모사, 변형모사, 연합, 순간, 회상한계 현미. BGT 진단별 반응 특징, 기질적 뇌손상, 조현병, 신경증. 심리검사 6번 아동 청소년 행동평가 척도 CBCL 170번 척도 구성은 심리검사 아동 청소년 행동평가 척도의 척도 구성, 문제행동 척도와 적응 척도로 나뉘는데 문제행동 척도는 문제행동 증후군 척도, DSM 진단 척도, 특수 척도로 나뉜다. 문제행동 척도, 문제행동 증후군 척도는 내재와 불안, 내재와 문제는 불안, 우울, 위축, 우울, 신체 증상이 있고, 문제행동 척도의 문제행동 증후군 척도의 외연화, 두 번째는 외연화 문제, 규칙 위반 공격성, 사회적 미성숙성, 사고 문제, 주의 집중 문제, 기타 문제. 이것이 문제행동 증후군 척도. 문제행동 척도의 DSM 진단 척도는 정서 문제, 불안 문제, 신체화 문제, ADHD, 반항 행동 문제, 품행 문제. 이것이 문제행동 척도의 DSM 진단 척도이다. 문제행동 척도의 특수 척도는 강박 증상, 외상 후 스트레스 문제, 인지 속도 부진. 이것이 특수 척도이다. 척도 구성은 문제행동 척도랑 적응 척도로 나뉘는데 문제행동 척도에는 문제행동 증후군 척도, DSM 진단 척도, 특수 척도. 문제행동 척도, 문제행동 증후군 척도에는 내재화 불안, 외재화 문제, 사회적 미성숙, 사고 문제, 주의집중력 문제, 기타 문제. 문제행동 척도의 DSM 진단 척도는 정서 문제, 불안 문제, 신체화 문제, ADHD, 반항 행동 문제, 품행 문제. 문제행동 척도의 특수 척도는 강박 증상, 외상 후 스트레스 문제, 인지 속도 부진이다. 문제행동 척도는 문제, DSM, 특수. 적응 척도는 사회성이랑 학업 수행이다. 척도 구성, 아동 청소년기 행동평가 척도의 척도 구성은 문제행동 척도랑 적응 척도인데 문제행동은 문제행동 증후군, DSM, 특수. 적응 척도에는 사회성, 학업 수행. 심리검사 아동 청소년 행동평가 척도의 171번 프로파일 해석 시 기준 점수는 문제행동 증후군 소척도의 임상 범위 기준은 T점수가 70 이상, 준 임상 기준은 65에서 70, 정상은 65 미만. 문제행동 총점 내재와 외연화 척도의 임상 기준은 임상 기준에서 T점수 64점 이상일 때, 준 임상 범위 기준은 60에서 64 미만일 때, 정상 범위 기준은 60 미만일 때. 프로파일 해석시 기준에서의 DSM 진단 척도나 특수 척도는 T점수 70 이상, 준 임상 기준 점수는 60에서 70, 정상은 65 미만.
적응 속척도 임상 범위 기준 사회성 척도랑 학업 수행 척도는 적응성 척도, 사회성이랑 학업 수행 척도는 임상 기준은 T점수 30 이하, 준임상은 T점수 35 초과에서 35 이하, 정상 기준은 35가 초과될 때. 적응 척도 임상 범위 기준은 임상 기준 점수 기준은 T점수 36 이하, 준임상은 36에서 40 이하, 정상은 40 초과. 심리검사, 아동 청소년 행동평가 척도, 척도 구성과 프로파일 해적시 기준 점수인데 문제행동 척도는 문제행동 척도랑 적응 척도, 문제행동은 문제행동 증후군, DSM 특수.